뭐야? 니달리 원딜이야? 뭐야? 가렌 정글이다. 얘네 이상해요. 미드 원딜에서 원딜, 미드 걸렸어. 어때요? 저의 이 어? 확률 시스템 정확하죠? 미드 원딜 해가지고 바로 바로 일, 일빠따로 미드 걸렸지. 나 깨달았어. 이거 mid top 하면 안 돼. mid top 하니까 제일 인기 있는 라인 두 개가 이렇게 딱 그거 되니까 미드 원딜로 게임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mid carry, 띵구급 캐리 가자. 아! 아니 이거 확률 뭔데? 다시 mid top으로 돌리겠습니다. 개 같은 거 이거 bottom에 걸린다고?
에이.
소나 원딜이 왜 여기 올라와 있는 거죠? 소나럭스? 아, 또 역겨운 조합이 또 bottom에 또 나타나기 시작했나 보네. 소나럭스? 아우, 듣기만 해도 살짝 역겹네. 서포터가 소나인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원딜럭스. <laughs> 서포터가 소나라면 원딜럭스를 한번 해볼까? 아, 그냥 원딜 할래요. 왜냐면은 저 럭스 해봤자 어차피 저 소나가 모를 것 같다. 동의하시죠? 이거 요즘 좋은 애쉬로 가겠습니다. 요즘 원딜하면 또 엘씨케이에서도 케이틀린, 애쉬 국룰 아니겠어요? 몰락한 왕의 검, 루난의 허리케인. 이거 하는 게 낫겠다. 죽음의 무도. 몰락 루난 죽음의 무도. 몰락 루난 죽음의 무도. 덤벼. 준비돼 있으니까. 뭐야? 니달리 원딜이야? 뭐야? 가렌 정글이다. 얘네 이상해요. 내가 지금 가렌 정글이 나오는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뜻인가? 어, 개같은 이게 무슨 일이야? 유채가 가렌 정글이야. 말도 안 돼. 내가 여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이건 버그야. 누나 이름 언제 찍어? 힐 좀 줘. 오, 찍었다. 나이스. 누나 이름 good. 모베. 하하하하하하하. 한번 웃어주고요. 아, 못 피했어 이번에는. 아니 근데 쟤 도대체 뭐야? 약간 new meta를 연구하는 브론즈 친구들인가? 도대체 저거 씨에스가 누구, 씨에스를 누가 먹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미스포차가 또 씨에스는 야무지게 먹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laughs> 난 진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나 진짜 이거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해. 가렌 정글 유채와 가렌 정글에 니달리 원딜. 아니 저 진짜 이거 여기까지 떨어질 사람이 아닌데 이거 암센스 때문에 떨어진 거라고요. 난 진짜. 하지만 괜찮아. 이런 걸 경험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원래 new meta는 낮은 티어에서 나오는 법이지. 뭔지 아시죠? 뒤져 그냥. 됐어. 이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 가렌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유채화 정글 가렌님 도대체 게임 수준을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짜증나게 진짜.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럭스 원딜에도 이겼겠다. 맞죠? 아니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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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좀 잡고 싶은데? 소나 그것도 있는데요? 그냥 다이브하자. 이거 그거 알지? 그거 그 뭐야? 어? 나 죽었죠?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런. 내가 죽인다. 우차!
매드 선님 열 개를 서리에게 그.
<laughs> 와, 나 이거 나왔어요. 위치베일. 어? 기분 좋아. 총알 창창창창 나오는 거. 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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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어? 아, 대포를 진짜 더럽게 못 먹는다, 이거. 점멸 없는 가봉이 죽어! 아니, 내가 이런 브론즈, 브론즈 수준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이거 버그야, 이거 진짜로. 이거 버그가 확실하다. 하, 게임 수준이 진짜 이건 아니지. 꼬다닥 올라가겠습니다.